여기는 인천 동구의 화수동입니다. 새로 오픈 준비 중인 무인 셀프 라면 가게에 왔는데요. 공장, 사무실 등이 밀집된 이곳에서 많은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이 무인 라면 가게에 저희 DSpay오토 무인 카페 머신을 설치해서 라면 이용 후 커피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식사와 디저트 모두 가능한 곳이 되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한잔 값으로 동시에 라면과 커피 모두 드실 수 있는 곳. 바쁜 업무 속에 시간과 비용을 모두 절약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공사는 거의 마무리되었고요. 필요한 집기들도 대부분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쪽 코너에 저희 DSpay오토 무인카페 머신을 설치했습니다. 여기에는 라면 자판기가 있고요. 여기서 라면을 조리할 수 있습니다. 혼자 올 때는 이렇게 바 테이블이 편하기도 합니다. 맛도 맛이지만 이용하는 재미가 더 클 것도 같네요. 라면 냄새와 커피향 안 어울린 듯 하면서도 또 서로 없으면 아쉬운 은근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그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음료 가격을 선택하고 해당 음료에 맞게 컵을 선택하고 결제를 합니다. 결제를 하면 이렇게 컵이 나옵니다. 따뜻한 음료의 경우 바로 머신에 컵을 넣고 아메리카노를 선택했습니다. 마스터 머신의 강한 추출 압력으로 깊고 진한 풍미의 커피가 추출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이미 많은 무인카페 머신에 기반이 되고 있는 베누스타 마스터 머신. 저희 DSpay 무인카페 머신은 이 마스터 머신을 개조 없는 정품 그대로 사용해서 제조사 품질 보증 AS를 받을 수 있고, 보증기간 이후에도 제조사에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수리가 가능합니다. 구매처에서만 수리가 가능한 타 무인카페 머신에 비해 유지관리 비용까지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혹 머신 수명이 다하더라도 마스터 머신만 따로 구입해서 연결이 가능하니 구입 후 큰 돈이 다시 들어갈 일이 현저하게 줄어들겠지요. 아메리카노가 완성됐습니다. 제빙기를 이용해서 아이스 음료도 이용해 보겠습니다. 음료 가격을 확인하고 해당되는 금액을 선택합니다. 냉컵을 선택하고 결제하면 제빙기가 작동됩니다. 아이스 전용 투명컵이 나오고 먼저 얼음을 가득 담아줍니다. 컵에 직접 담는 디스펜스형 제빙기 코리아 나카조 아이스반 제빙기입니다. 요즘처럼 다른 사람과 접촉에 민감한 때 디스펜스형 제빙기는 이제 필수나 다름없는데 그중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제빙기입니다. 나른해지는 오후 시원쌉쌀 달달한 아이스 카페 모카가 딱이지요. 저렴하지만 그 구성은 저렴하지 않는 최고 성능의 기기로 구성된 무인카페 머신 세트입니다. 이 정도는 되어줘야 가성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지요. 아이스 카페 모카가 추출되고 있습니다. 진한 에스프레소에 우유크림과 초코가 만나 쓴맛과 단맛이 어우러진 카페 모카가 완성됩니다. 라면 한 그릇 하고 시원하게 아이스 카페 모카 한 잔, 단짠단짠 제대로 즐길 수 있겠습니다. 아이스 카페 모카가 완성됐습니다. 저렴한 초기 비용과 유지 비용으로 이용 가능한 DSpay오토 무인카페 머신으로 기존 업종에 이렇게 손쉽게 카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미 전문 카페, 골프클럽, 식당, 아이스크림 가게 등 많은 곳에서 샵인샵으로 설치하고 아주 만족해 하십니다. 기기는 이상 없이 잘 작동되네요. DSpay오토 무인카페와 함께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시는 사업장으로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